저도 신문원만 보다가 제가 직접 당해보니까 노무현 대통령님 생각도 나고 노회찬 선배 생각도 나고 무관지옥을 경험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 조국 전 장관도 생각이 나고 300번이 없는 압수수색을 통해서도 지금 버티고 있는 이재명 대표도 생각이 났습니다. 60 생일, 생일을 마치고 얼마 되지 않아서 이 사건이 갑자기 JTBC가 보도를 해서 갑자기 우울해졌습니다. 60평생 동안 집안칸 없이 민주주의와 한반도 평화를 위해서 끊임없이 공부하고 부당한 자금 받지 않고 살아왔다는 자부심을 갖는 저송영길이나 60이 돼서 이런 꼴을 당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드니까 세강을 걷다가 그냥 물에 한번 뛰어내리고 싶은 순간적인 충동도 생기더라고요. 우리 노동전날 돌아가신 양해동 열사를 생각합니다. 노동운동의 자부심으로 살아온 그분에게 업무방해 공갈제로 구속영장을 청구했던 검사와 판사님들은 그분의 죽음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압수수색의 나라가 되고 있습니다. 1년에 40만 건, 하루에 1000건의 압수수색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범죄가 있으면 수사해야죠. 저 송영길이 수사하지 말란 게 아닙니다. 의혹이 있으면 수사해라고 제가 두 번이나 검찰청에 갔다 온거 아시죠? 아직도 소환을 안, 안고 있잖아요. 맞습니까? 준비도 안된 사람이 왜 저를 불렀습니까? 증거를 조작해서 만드느라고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까? 대법원에 가면 정의의 여신이 저울을 들고 있습니다. 변호사, 저도 변호사입니다만. 제가 변호사는 모르는 분도 계시죠? 이 변호사 빠찌가 저울입니다, 저울. 저울은 뭡니까? 공정 아니겠습니까? 공정. 범죄를 수사하지 말라는게 아니라 공정하게 해야죠. 법을 가지고 권력은 가진 사람은 무죄가 되고 수사도 안 하고. 야당만 수사하면 이게 공정입니까? 이게 검사의 공권력이라 할수 있겠습니까? 정말 이 검사가 수사권으로 보복을 하면 깡패라고 말했던 사람이 누구죠? 대통령이 검사를 지휘해서 수사로 보복하면 뭐라 그래야 됩니까? 아니 이게 주가 조작 49억을 해가지고 계좌 102개 중에 48개가 김건희 씨 계좌로 위용됐다는데 1심에서 공범자 김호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주범이 실형을 받았는데 소환 조사도 안 하고 서면 조사도 안 하고 제2의 라스푸틴이라고 불리는 천공은 이 중요한 청와대를 용산 청사로 이전하는 데 개입했다는 의혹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소환 조사도 안 하고 자기 장모는 무혐의 되고 본인은 아예 뭐 수사 대상도 안돼 있고 그러면서 이 제1 야당 대표를 지금 몇 년째입니까 성남 시장 때부터 지금까지 정말 여러분 이해가 됩니까? 지금 해도해도 해도 너무한 것 같지요? 좀 우울해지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제가 제 딸하고 검찰에서 안 불러서 제주도를 27년 만에 처음으로 딸의 손을 잡고 갔다 왔습니다. 많은 시민들을 만났습니다. 한 분이 저에게 말씀했습니다. 송 대표 나한테 병원비 좀 주시오. 왜 그러십니까? 정신병에 걸리겠다 지금 지난 대선 패배로. 텔레비전을 안 보고 있는데 윤석열, 김건희 얼굴을 볼 때마다 뭐 소화도 안 되고 머리가 아파가지고 정신병원에 가야겠다 그러는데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이겨냅시다. 할수 있습니다. 촛불의 힘으로 다시 새로운 시대를 만들 수 있겠습니까? 한동훈 장관이 국회에 와서 체포동의안 요청을 하면서 본봉투 의혹을 갖는 의원 20여 명이 스스로 그 표결을 한다는 것은 공정하지도 않고 잘못했다 이런 표현을 말을 했는데 한 장관에게 다시 한번 다짐을 받고자 합니다. 올해 12월에 되면 김건희 특검과 50억 클럽 특검이 패스트트랙으로 통과되게 되어 있습니다. 알고 있습니까? 자신의 처에 부정 비리 혐의에 대한 특검을 그 남편이 거부권을 행사한다는 것은 헌법에 반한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대법관 추천권도 개입을 하고, 미국에 가서 국회 이 새끼들이 미국 국회가 아니라 대한민국 국회라고 이야기해도 대법원장 국회의장이 항의 한마디 제대로 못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삼권 분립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 헌정사 일에 대한민국 검사는 단한 번도 국회에 의해서 탄핵소추가 된 적이 없습니다. 아십니까, 여러분? 이제 검사도 잘못하면 탄핵될 수 있다는 걸 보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800원 횡령했다고 버스기사를 해임시킨 것이 정당하다는 검찰과 사법, 아니 사법부. 85만원의 향응을 받은 검사를 면직 처분하는 것은 과도한 처분이라고 말하는 이러한 사법정의가 용납될 수 있겠습니까? 다시는 이러한 상황에서 도망가지 않겠다. 전선을 이탈하지 않겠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한 번도 평화를 지키는데 촛불 시민 여러분과 함께 전선에 서서 싸우겠습니다, 여러분.